마음이 쓸쓸하고 힘들 때 마치 홀로 전쟁터에 버려졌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한 낭보, 이른바 복음을 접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러한 현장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네 삶의 현장에 찾아오셨다라는 소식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임마누엘이라 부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성경을 보면 삶의 현장에서 두렵고 떨리고 절망스러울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 주십시오. 눈앞에서 벌어지는 현상보다 더 무서운 것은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지도자 모세는 아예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축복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진 것과 다를 바가 없는 셈이죠. 이 하나님이 우리네 삶 속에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임마누엘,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축복하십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한 모습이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옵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직전 하나님께서 통치자 바로를 치시는 장면으로 그 마지막 재앙, 장자의 죽음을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즉, 그 무서운 장자 죽음의 재앙은 하나님께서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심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보세요. 어떤 이들에게는 이 임마누엘이 환희와 기쁨, 능력과 소망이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고통과 아픔, 절망과 죽음이 됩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임마누엘이 너무너무 기다려온 축복의 순간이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에게는 임마누엘은 너무너무 두려운 저주의 순간이죠. 임마누엘에겐 이렇게 이중성이 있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심이 여러분에겐 축복이요 기쁨입니까? 아니면 고통이요 부담입니까? 임마누엘이 평강과 복이 아니라 도리어 아픔과 혼란, 심지어 사망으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불편해하시는 그 상황, 그 고집, 그 현실을 박차고 나갑시다. 그 얼굴에 평안이 깃듭니다. 임마누엘이 내게 복이 되게 하십시오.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영광스러운 자리를 박차고 내려오신 우리 예수님, 예수님께서 내 삶에 찾아오셨습니다. 고집 피우지 말고 예수님께 순종합시다. 예수님과 갈등을 빚지 말고 말씀과 사랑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며 예수님이 주시는 거룩한 감동, 그 신령한 감동을 우리 따라갑시다. 임마누엘의 평강이, 임마누엘의 축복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충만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